먼저 어, 투르게네프는 그래서 어, 세르반테스는 아마도 셰익스피어란 사람이 존재했다는 사실 자체를 몰랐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셰익스피어는 자기 생의 마지막 삼 년 동안 당시 이미 출간되어 있던 유명한 소설의 영어판을 스트래퍼드에 있는 자기 집에서 호젓이 틀어박혀 읽었을 게 틀림없다. 돈키호테를 읽고 있는 셰익스피어. 이는 한 예술가이자 철학자가 소재로 삼을 만한 가치가 있는 광경이었을 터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아시다시피 돈키호테의 일 권이 나온 후 뜻밖의 대단한 인기를 얻게 되었고 그 인기에 힘입어 천육백십이 년에 영어로 번역되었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염두에 둔 표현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불어로는 천육백십사 년, 이태리어로는 천육백이십이 년, 독어로는 천육백사십팔 년, 네덜란드어로는 천육백오십칠 년에 번역되었죠. 이렇게 투르게네프는 돈키호테를 읽고 있는 셰익스피어라고 언급하면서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가 셰익스피어에게 영향을 주었을 가능성을 확신했는데요. 아마도 셰익스피어의 극작품 중 돈키호테에서 가져온 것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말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작품이 남아있지 않지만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 The History of Cardenio, 즉 카르데니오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돈키호테 내용 중 젊은 카르데니오와 주변 인물들 간의 얽힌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사실 영국에서 대단한 인기를 끌었던 연극은 그만큼 관객들에게 새롭고 흥미로운 소재가 필요했을 텐데요. 스페인에서 온 돈키호테라는 작품은 그런 점에 있어서 좋은 소재를 제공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고전 문헌학자이며 셰익스피어 전문가였던 해럴드 블룸도 셰익스피어가 돈키호테를 읽었다는 증거가 있지만 세르반테스가 셰익스피어를 읽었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말하면서 플로베르의 보바리 부인은 여성 돈키호테이며 허먼 멜빌과 마크 트웨인은 세르반테스적이며 도스토옙스키, 투르게네프, 토마스 만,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든 스페인어권 소설가들도 마찬가지로 세르반테스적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가 갖고 있는 영향력을 강조했습니다. 소설의 내용뿐 아니라 형식적인 것, 그리고 기법과 사상 등 다양한 면에서의 영향을 포함하는 표현이죠.